아니, 우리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여기는 프랑스 파리올림픽 아레나 파리 슈드 경기장 한국과 브라질 여자 탁구 16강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신유빈 선수와 경기를 하고 있는 브라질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 놀랍게도 그녀는 오른쪽 팔이 없습니다. 한쪽 팔이 없는 그녀를 발견한 한국 관중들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고, 경기가 끝난 후 그녀는 다소 흥분된 표정으로 한국인들에 대해 충격적인 발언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그녀가 이 경기장에서 어떤 일을 겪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 탁구 국가대표 브루노 알렉산드르입니다. 이제 막 끝난 2024년 파리올림픽, 특히 한국팀과 16강 경기 중 겪은 그날의 기억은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제가 겪은 일을 들려드리기 전에 먼저 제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제 외모가 여느 선수들과는 다르죠. 이야기는 제가 6개월대로 돌아가야 해요. 그때 일은 지금도 부모님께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병원에서 백신을 맞았는데 백신 부작용으로 제 오른팔이 많이 부어올랐다고 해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백신 부작용으로 혈전증 증세가 심각하다고 했어요. 오른팔을 빨리 절단하지 않으면 제 목숨이 위험하다고 했다고 해요. 그 말은 들은 부모님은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었지만 저를 살리려면 어쩔 수 없이 오른팔을 포기하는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 결국 저는 오른팔 없이 살아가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 어린 시절 제 모습은 다른 아이들과 달랐어요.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양손을 써야 하는 활동들, 예를 들어 신발끈을 묶거나 단추를 잠그는 것 같은 간단한 일들도 저에겐 큰 도전이었어요. 저는 유치원에 가는 게 두려웠습니다. 아이들이 저를 보고 괴물이라고 부르는 걸 들었거든요. 그때마다 저는 교실 구석에서 혼자 울곤 했어요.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놀이 시간에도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았죠. 한 번은 유치원 선생님께서 반 아이들과 함께 그림 그리기 활동을 하셨어요. 모든 아이가 즐겁게 참여하는데 저만 연필을 제대로 잡지 못해 힘들어했죠. 그때 한 아이가 알렉산드르는 왜 그림도 못 그려? 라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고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죠. 그때의 부끄러움과 슬픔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하지만 부모님의 사랑과 격려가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알렉산드르, 넌 특별해. 네 모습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엄마의 이 말씀이 제게 큰 힘이 됐죠. 아빠는 매일 저녁 제게 책을 읽어주셨는데 그때마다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넌 우리의 영웅이야, 알렉산드르. 네가 매일 보여주는 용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 부모님의 사랑 덕분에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아갔어요. 하지만 여전히 제 모습이 부끄러웠죠.
긴 소매옷만 입으려 했고 사람들 앞에서 손을 들어 보이는 걸 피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방법을 찾아갔죠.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배워나갔어요. 8살 때 우연히 오빠가 탁구 치는 모습을 봤어요. 작은 공이 탁구대를 빠르게 오가는 모습에 넋을 잃고 말았죠. 오빠, 나도 해보고 싶어. 제 말에 오빠는 잠시 망설이다 라켓을 건네줬어요. 처음 라켓을 잡았을 때의 느낌을 잊을 수 없어요. 비록 공을 제대로 치지는 못했지만 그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언젠가는 나도 오빠처럼 잘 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어요. 주변 사람들은 모두 걱정했죠. 한 팔로 어떻게 탁구를 칠 수 있을까? 심지어 어떤 분들은 제 앞에서 불가능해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 말들이 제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동시에 더 강한 의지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다행히 근처 체육관에 장애인을 위한 탁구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처음 그곳을 방문했을 때 너무 두려웠어요. 과연 나를 받아줄까? 다들 날 이상하게 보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들로 가득했죠. 그때 만난 코치님은 제 인생을 바꾸어 놓으셨어요. 그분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고 제 가능성을 믿어주셨죠. 넌 할 수 있어, 알렉산드르. 함께 해보자. 이 말에 저는 눈물을 글썽였어요. 처음으로 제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았거든요. 그때부터 제 도전이 시작됐죠. 매일 체육관에 나가 연습했어요. 처음에는 공을 제대로 치는 것조차 어려웠어요. 특히 서브를 넣는 게 가장 힘들었죠. 보통 탁구에서는 서브를 넣을 때 두 손이 필요한데 저에겐 한 손밖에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조금씩 연습했고 코치님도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주셨어요. 한 팔로 서브를 넣는 방법, 몸의 균형을 잡는 방법 등을 하나씩 배워나갔죠. 때로는 좌절도 했지만 매번 일어나 다시 도전했어요. 탁구에 더해 스케이트보드와 풋살도 시작했어요. 균형 감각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죠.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났어요. 그 모습을 보며 부모님은 제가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깨달으셨대요. 약 2년이 지났을 때 드디어 제대로 된 서브를 넣을 수 있게 되었어요. 탁구를 치는 동안만큼은 제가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는 걸 완전히 잊을 수 있었죠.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매일 밤 늦게까지 연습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 체력 훈련을 하는 생활이 계속됐어요. 코치님은 제 노력을 눈여겨보고 계셨나 봐요. 어느 날 훈련이 끝난 후 코치님이 저를 불러 세우셨어요. 알렉산드르, 너의 발전 속도가 놀랍구나. 이제 네 실력을 시험해볼 때가 된 것 같아. 그러면서 지역대회 출전을 제안하셨죠. 대회 준비 기간 동안 더욱 열심히 훈련에 매진했어요. 학교 수업이 끝나면 곧장 체육관으로 달려가 밤늦게까지 연습했죠.
코치님은 제게 시합 전략을 가르쳐 주셨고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법도 알려주셨어요. 알렉산드르, 네 장점은 독특한 서브와 끈질긴 수비야. 이걸 잘 활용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 대회 당일 아침 일찍 일어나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심장이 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생각보다 훨씬 큰 규모에 잠시 압도당했죠. 다른 선수들을 보니 모두 저보다 훨씬 경험이 많아 보였어요. 불안감이 엄습해 왔지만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자신을 다독였어요. 난 할 수 있어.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했잖아. 몸을 풀기 시작했을 때 옆에서 연습하던 한 선수가 제게 다가왔어요. 너 처음 보는 얼굴인데 첫 대회야? 저는 긴장한 채로 고개를 끄덕였죠. 그러자 그 선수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긴장하지 마. 여기 온 모두가 처음에는 떨렸을 거야. 그 말에 조금 마음이 놓였어요. 첫 경기 시작 전 코치님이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씀하셨어요. 알렉산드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나는 알아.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 말씀을 듣고 조금 더 용기를 얻었죠. 드디어 제 이름이 호명됐어요. 떨리는 다리로 경기장에 들어섰죠. 첫 몇 분간은 너무 긴장해서 제대로 된 플레이를 하지 못했어요. 실수도 많이 했고 쉬운 공도 놓쳤죠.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연습했던 대로 집중해서 경기에 임했죠. 제 독특한 서브가 상대방을 당황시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수비에서도 끈질기게 공을 받아내며 포인트를 따냈죠. 경기가 끝났을 때 놀랍게도 제가 이겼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코치님과 부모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저를 반겨주셨죠. 정말 잘했어, 알렉산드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모두에게 보여줬어. 비록 그 대회에서 우승하지는 못했지만 생각보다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코치님도 제 노력을 칭찬해 주셨고 다른 선수들과 관중들도 제 플레이에 관심을 보여줬어요. 특히 한 관중이 경기가 끝나고 제게 다가와 말씀하신 게 기억에 남아요. 내 경기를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야. 그동안 힘든 시간들이 모두 보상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저에게 탁구는 더 이상 단순한 운동이 아니었어요. 자신감을 되찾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준 희망이 된 거죠. 제 사전엔 더 이상 불가능이란 없었어요. 첫 대회 경험은 제게 큰 동기부여가 됐어요. 승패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거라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더 열심히 훈련에 매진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2024년 파리올림픽이 다가왔어요. 이번엔 패럴림픽이 아닌 올림픽 본선에 출전하게 됐죠.
브라질 역사상 처음으로 올림픽과 패럴림픽에 모두 출전한 선수가 된 거예요. 이 사실을 알았을 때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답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마음이 복잡했어요. 실력으로 비장애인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했죠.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책임감도 느꼈어요. 전 세계의 장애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상징이 된 거니까요. 올림픽을 2주 앞두고 브라질 대표팀과 함께 파리로 떠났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드디어 올림픽이구나 하고 중얼거렸죠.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어요. 파리에 도착해 선수촌에 입소했을 때 그곳의 분위기에 압도당했어요. 세계 각국에서 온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거든요. 처음엔 위축됐지만 곧 다른 선수들과 어울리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됐어요. 올림픽 개막식 날 브라질 선수단과 함께 입장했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관중들의 환호성, 화려한 조명, 압도적인 분위기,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드디어 제 경기 날이 왔어요. 여자 탁구 단체전 16강 상대는 한국팀이었죠. 경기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세계 최강 한국을 상대로 이길 수 있을까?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죠. 경기장에 들어서자 숨막히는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관중석은 한국 응원단으로 가득 찼고 태극기가 경기장을 뒤덮었어요. 경기가 시작되고 예상대로 한국팀의 압도적인 기량에 우리 팀은 고전했어요. 점수 차이가 벌어질수록 관중들의 함성은 더욱 커졌고 저도 점점 위축되어 갔어요. 그때였어요. 한 팔로 힘겹게 공을 받아치는 제 모습에 관중석이 잠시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곧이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죠. 파이팅! 누군가가 외쳤어요. 그 한마디에 이어 점점 더 많은 목소리가 합해졌어요. 브라질 힘내세요. 알렉산드르 멋져요. 믿을 수 없다는 듯 관중석을 바라봤어요. 브라질 유니폼을 입은 저를 향해 한국 관중들이 따뜻한 미소와 함께 박수를 보내고 있었죠. 그 순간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상대팀 선수를 이렇게 응원해 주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거든요. 갑자기 모든 것이 달라 보였죠. 이제 이기고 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라켓을 더욱 힘차게 휘둘렀고 불가능해 보였던 공도 받아쳤죠. 제 투혼에 관중들의 환호성은 더욱 커졌어요. 결과적으로 경기는 한국의 승리로 끝났지만 제 얼굴엔 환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천천히 관중석을 향해 걸어가 깊이 고개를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했죠. 모든 관중이 일제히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낸 거예요. 한국 선수들까지 함께 박수를 치며 저를 향해 미소 지었죠. 눈물을 멈출 수 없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인생에서 이런 순간을 경험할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은 제게 메달보다 더 값진 것을 주셨어요. 신유빈 선수가 다가와 저를 꼭 안아주었어요. 알렉산드르 선수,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올림픽 정신을 보여줬어요. 우리 모두가 당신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오늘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너무 두렵고 불안했는데 한국 관중들이 저를 따뜻하게 응원해 주었어요. 이 예상치 못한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더 이상 제 장애를 극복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게 됐죠. 대신 그것을 특별한 재능으로 세상에 감동을 줄 수 있는 도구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답니다. 저는 기자들 앞에서 말했어요. 제 이야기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싶어요. 그리고 꼭 한국을 찾아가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요. 파리올림픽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미 다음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어요. 처음처럼 훈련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패럴림픽 단식 금메달. 그것이 바로 제 새로운 꿈이에요. 올림픽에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저는 말했죠. 한국 관중 여러분이 보여주신 따뜻한 응원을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벅차올라요. 그 응원에 보답하는 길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에요. 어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딸이 어떤 결과를 얻든 이미 충분히 자랑스러워요. 알렉산드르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진정한 챔피언이죠. 그 어떤 메달보다 값진 건 우리 딸이 보여준 용기와 의지입니다. 다음 휴가 때는 꼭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요. 환하게 웃으며 말했죠. 한국의 아름다운 궁궐도 보고 맛있는 김치와 비빔밥도 먹어보고 싶어요. 알렉산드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녀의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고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응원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알렉산드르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감동을 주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인사이드였습니다.